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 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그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 악을 바꿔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 같은 존재로 이 땅에 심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성한 수확을 누리면서도 그것이 우상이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일 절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열매가 풍성할수록 우상의 제단을 많이 만들었고 우상의 주상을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국가의 몰락을 초래했습니다. 삼 절 중간을 보면 우리에게 왕이 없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여로보암 이 세가 죽은 후 쿠데타가 지속되면서 이스라엘의 제대로 된 왕이 없는 상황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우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 절을 보면 헛된 말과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며 독초 같은 재판을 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타락하자 수도 사마리아의 몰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특별히 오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송아지 우상을 언급합니다. 처음 여로보암 일 세가 금송아지를 만든 것은 하나님을 상징하려는 의도였으나 바알을 황소로 형상화하려는 하는 바알 숭배가 북이스라엘에 퍼지면서 금송아지는 바알 숭배의 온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칠 절을 보면 사마리아 왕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세웠던 우상의 산당이 파괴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을 보면 다시 한번 기브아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계속된 이스라엘 죄를 언급합니다. 결국 지금 당장 죄에서 돌아서지 않으면 심판하겠다는 뜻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에브라임은 곡식 밟기를 좋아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추수 때에 곡식을 밟아 떨면서 곡식 주워 먹기를 좋아하는 길들인 암소를 비유하는 말인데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으면서 복을 받기를 바란다는 뜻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무엇을 거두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은 우상숭배로 인해서 국가의 몰락과 왕의 영적인 타락을 초래했으며 지도자의 그 타락으로 인해서 수도 사마리아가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라도 묵은 땅을 기경해서 악을 심고 죄를 거둘 것이 아니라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원래 하나님이 이 땅에 심으신 풍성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악을 심어 죄를 거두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공의를 심어 의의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로 이렇게 우리를 이 땅에 두셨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삶의 자리에서 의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죄의 열매만 맺고 살지는 않았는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각성하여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의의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